네, 경민 씨.
好。 멘트 들어볼까요?
네.
好。
好，好，그럼 경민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네. 좋습니다.
자, 스케줄 없을 때 보통 뭐 하시나요?
没有行程的时候，一般会做什么呢？
네, 저는 보통 이제 부모님과 이제 밥을 먹거나 또 혼자 핸드폰을 보면서 휴식 시간을 갖곤 합니다.
一般和父母在一起，或者是玩手机，呃，看手机度过时间。
아, 好精彩哦！快快快快快！
开开。
네, 다음 멤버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嗨，道勋道勋，No no，花花王子道勋。
道勋。
花花王子道勋，道勋。
진.
최근에 멤버들이 도훈에게 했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, 있나요?
아.
最近成员对你说的话中有什么是印象深刻的吗？
오. 아, 어 막내 지영민.
어.
이 지영민 맞지?
정민.
지영민이 자꾸 저보고 눈빛이 좋다면서 갑자기 막, 막 눈을 마주치더라고. 오? 오?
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? 눈, 눈빛이 좋다고 칭찬을 들었었습니다.
B.
呃，那个忙内呢说他眼神好，然后给了他称赞。
好肉麻哦。 맞아? 맞아요. 好好好好 한진.
아오.
最近让你感觉到最幸福的事情是什么？
요즘 가장 행복했던 일은 무엇인가요?
오. 지금 现在와.
是现在。
现在现在 맞아. 现在现在现在现在可爱 뭐 뭐 뭐.
진짜. 션웨이.
오케이. 오늘의 티엠아이 하나 공유해 줄 수 있나요?
可以分享一个今天的 T M I 吗？
어, 제가 오늘 밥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아직까지도 이렇게 배가 이렇게 뿔뚝 나와 있어요.
我今天吃了非常多的饭，然后现在肚子都还是鼓出来的呢。
开开。
귀엽네.
可爱可爱可爱。
可爱可爱。辛苦了。 오케이, 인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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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인자이 타임.
인자이.
인자이 타임.
어, 릴렉스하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습니까?
有什么属于自己的放松的方式吗？
어. 저는 아무래도 일단 첫 번째는 뭔가 음악을 듣는다든지
음.
第一个应该是听音乐，
조금 네, 뭔가 혼자 숙소에서 이제 이어폰을 끼고 뭔가 책 읽으면 되게 릴렉스 되더라고요.
然后在宿舍里面待着的时候就会戴着耳机，然后呢看书，觉 得最放松。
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 우리 사이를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
第二个呢是想着我们沙沙溢们，然后我的心就会变得更加的放松。
와우. 好会说。
Sweet, sweet boy.
雷好渣，好雷渣。
오케이, 저 해볼게요. 찔신입니다, 찔신. 와우. 자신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觉得自己最有魅力的地方是什么？
오.
음, 저는
눈웃음.
全部。
笑颜。
What? 저는, 저는 아무래도 춤이지 않을까.
我觉得应该是跳舞吧。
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谢谢，谢谢，谢谢谢谢，
와, 谢谢，爱你们。
辛苦了，辛苦了。
네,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싸이분들과 같이 단체 사진을 찍겠습니다.
와.
좋아요.